그래서 특검 연장 돼야 되잖아요.
네. 네.
될 것 같습니까?
특검 연장은 오늘 특검에서 드디어 승부수를 던졌어요.
예.
박근혜 대면 조사 자꾸 질질 끌고 안 할 거면 특검을 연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황교안 대행으로 입장으로는 특검 연장을 할 수가 없겠죠. 뭐 지금도 사실상 황교안 권한 대행에 어떤 힘이 있겠어요. 지금 박근혜 부역 세력에 대한 국민적 분노와 지지율이 낮아서 그렇지 그들의 권력의 기제는 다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허락 없이, 박근혜 대통령 허락 없이 특검 연장할 수 있겠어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나 잡아가시오 하고 특검 연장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황교안과 박근혜 두 사람은 특검 연장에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특검이 연장되려면 또 국민들이 촛불을 들고 나가야 됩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3월 9일 날 탄핵이 된다는 걸 가정한다면 열흘간의 타임이 엇갈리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특검이 연장돼 있는 상태라면 탄핵이 인용되는 즉시 박근혜는 구속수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삼성동 집에 가지 못하고 곧바로 서울구치소로 가야 돼요. 근데 이제 특검이 종결되면 그 이후에 탄핵이 인용된다 할지라도 그러면 이제 다시 정상적인 검찰에서 기소를 하거나 아니면 구속영장을 쳐야 되는데 지금의 검찰은 어찌됐든 박근혜 대통령 권한대행 황교안이 임명권을 갖고 있거든요. 검찰 인사권을. 그래서 사실은 제일 좋은 것은 특검이 한 달 정도 연장이 되고 그리고 3월 9일 날 탄핵이 인용되고 그리고 인용 즉시 대통령직이 아니기 때문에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곧바로 구속영장 쳐서 박근혜를 서울구치소로 구속수감하는 그러한 쾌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3월 9일 날 된다 할지라도 한 열흘간 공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소할 건 기소하고 더 수사할 것은 이제 본래 검찰로 자료를 넘겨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특검이 꼭 연장되면 박근혜의 그 구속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특검이 아니고 이제 정상적인 검찰이라 할지라도 국민 여론이 드높으면 검찰도 수사를 할 수 있고 또 시민단체에서 박근혜를 구속하라고 고발할 수 있어요. 고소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검찰이 다시 박근혜를 수사를 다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카드가 우리에게도 있으니까 중요한 것은 계속 국민 여론이 드롭게 박근혜 퇴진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가시적으로 볼 필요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보면서 드는 생각이 국민 여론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버티는 정권이 <laughs> 있나 싶어요, 세계적으로.
<clears throat> 네. 네.
없지 않을까.
후한무치, 얼굴이 두껍습니다.
예.